안녕하세요. AI, 네, 인공지능 시대가 정말 우리 생활 깊숙이 파고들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큰 변화 속에서 어쩌면 좀 조용히 하지만 아주 강하게 부상하는 기업이죠. 어플라이드 디지털 이야기를 좀 깊게 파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플라이드 디지털. 요즘 주목받는 회사죠.
그렇죠. 특히 생성형 AI 같은 거 돌리려면 컴퓨팅 파워가 엄청나게 필요하잖아요.
맞아요. 그 수요가 지금 폭발적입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이 회사의 데이터 센터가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다는 건데요. 최근 실적 발표를 보니까 이 흐름을 정말 제대로 탔구나 싶더라고요. 시장 예상을 뭐 훨씬 뛰어넘었죠.
네, 그 숫자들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단순히 숫자만 보는 게 아니라 어플라이드 디지털 1분기 실적이 보여주는 AI 데이터 센터 시장의 어떤 역동성, 또 이 회사가 기회를 어떻게 잡고 있는지, 그리고 이게 앞으로 뭘 의미하는지 좀 이런 맥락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 이면의 의미를 짚어보는 게 중요하겠죠?
자, 그럼 먼저 실적부터 좀 볼까요? 이게 8월 30일 마감된 분기 매출이 6,420만 달러, 근데 월가 예상치가 5천만 달러였거든요.
네, 5천만 달러였죠.
이걸 뭐 28%나 넘어선 거죠. 와, 그리고 작년 같은 기간이랑 비교하면 84% 증가. 이거 엄청난 성장세 아닌가요?
이야, 84%면 정말 대단한 숫자죠. 단순히 기대치를 넘었다는 걸 떠나서 이 성장 속도 자체가 어마어마하다는 걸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 소식 나오자마자 시간외 거래에서 주가가 막 13% 넘게 뛰고 그랬잖아요.
네, 시장이 얼마나 이걸 좋게 봤는지 딱 보여주는 반응이었죠.
근데 이 성장의 배경 역시 그 AI, 특히 생성형 AI 때문이라고 봐야겠죠?
네, 그게 핵심입니다. 요즘 뭐 거의 모든 산업에서 기업들이 자체 AI 모델 만들거나 아니면 도입하려고 막 경쟁적으로 나서고 있잖아요.
네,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챗GPT 같은 거대 언어 모델부터 시작해서 뭐 이미지 만들고 신약 개발하고 분야도 엄청 다양해졌고요. 근데 이런 복잡한 모델들 학습시키고 또 운영하려면 기존 데이터 센터로는 솔직히 좀 부족해요.
아, 성능이 더 좋아야 하는군요.
그렇죠. 훨씬 더 높은 성능, 특히 그 병렬 처리에 강한 GPU 같은 고성능 컴퓨팅, HPC 자원이 아주 대규모로 필요해진 거죠. 어플라이드 디지털은 바로 이 HPC에 특화된 데이터 센터 호스팅 서비스를 딱 제공하면서 이 급증하는 수요의 혜택을 그냥 정면으로 받고 있는 겁니다.
아, HPC 특화. 그게 포인트군요.
네. 이번 분기 매출 중에 데이터 센터 호스팅 쪽에서만 3,790만 달러가 나왔어요. 이게 전체 매출의 한 60% 정도 되는데 성장을 그냥 끌고 가고 있는 거죠.
와, 거의 4천만 달러 가까이가 호스팅에서만 나온 거네요.
그냥 데이터 저장 공간이 아니라 AI 연산에 딱 맞는 인프라를 제공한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게 중요한 차별점이죠.
이런 흐름 속에서 어플라이드 디지털이 그 코어위브라는 회사랑 맺은 계약, 이것도 또 엄청 주목받고 있죠.
네. 코어위브 계약 정말 중요합니다. 이 코어위브라는 회사를 좀 더 설명해야 할 것 같은데 일반적인 클라우드 회사랑은 좀 달라요.
어떻게 다른가요?
AI나 고성능 컴퓨팅 작업에 필요한 GPU 자원을 아주 대규모로 제공하는 데 특화된 회사거든요. 요즘 제일 핫한 클라우드 회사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그 엔비디아 최신 GPU를 제일 먼저 그리고 제일 많이 확보하는 회사로도 유명하고요.
야, 엔비디아 GPU를 많이 확보한다니 그럼 AI 쪽에서는 정말 중요한 플레이어겠네요.
그렇죠. 근데 어플라이드 디지털이 바로 이 코어위브랑 지난 8월에 추가 계약을 맺은 겁니다. 노스다코타에 150메가와트 규모 시설을 더 빌려주는 내용이었어요.
150메가와트요. 이게 어느 정도 규모인가요? 감이 잘 안 오는데?
이게 데이터 센터 규모로는 진짜 어마어마한 겁니다. 수만 대의 고성능 서버를 돌릴 수 있는 그런 전력 용량이거든요.
와, 수만 대요? AI 특화 클라우드 기업이랑 그런 대규모 추가 계약이라 이게 단순히 계약 한 건 이상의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특히 예상되는 총 계약 임대 수익이 110억 달러에 달한다. 이건 정말 놀라운데요.
그렇죠. 110억 달러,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 숫자죠. 이게 올해 초에 발표했던 코어위브란 15년짜리 초기 계약 두 건, 그게 한 70억 달러 규모였는데 거기에 이번 추가 계약까지 합쳐서 예상되는 총 수익입니다.
15년 계약이요?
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두 개인데요. 첫째가 바로 그 15년이라는 계약 기간입니다. AI 기술이 얼마나 빨리 변해요? 그런데도 15년짜리 초장기 계약을 맺었다는 건 코어위브 같은 선두 기업이 앞으로 AI 인프라 투자를 정말 장기적으로 보고 있다는 거고 또 어플라이드 디지털을 그 핵심 파트너로 딱 인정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죠.
아, 그만큼 신뢰한다는 뜻이군요.
그렇죠. 둘째는 어플라이드 디지털의 경쟁력이에요. 코어위브가 왜 그 많은 데이터 센터 회사 중에 어플라이드 디지털을 골랐을까 생각해봐야죠. 아마 그냥 공간만 빌려주는 게 아니라 고성능 GPU 서버 돌리는 데 필요한 전력, 또 냉각, 특히 요즘 중요한 액체 냉각 같은 최신 기술 있잖아요. 그리고 보안, 이런 HPC 환경 구축하고 운영하는 전문성을 높이 평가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니까 단순 부동산 임대업이 아니라 기술력이 중요한 서비스업으로 봐야 한다는 거네요.
맞습니다. 고도의 기술 서비스업으로 진화하고 있는 거죠.
15년 계약 11억 달러. 와, AI 인프라 시장의 장기 성장성이랑 그 안에서 어플라이드 디지털의 위상이 확실히 보이네요.
근데 이렇게 사업을 막 빠르게 키우다 보면 당연히 비용도 엄청 들 텐데요. 실제로 이번 분기 매출 원가가 5,560만 달러, 144%나 늘었어요.
네, 그 부분도 봐야죠.
매출 증가율은 84%인데 비용 증가율이 144%면 이거 좀 걱정되는 부분 아닌가요?
네, 숫자만 딱 보면 비용 증가율이 매출 증가율보다 훨씬 높으니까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니야? 할 수 있죠. 분명 짚고 넘어가야 하는 부분이고요. 근데 그 내용을 좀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
내용이요?
네, 회사 설명에 따르면 이 늘어난 비용 중에 상당 부분, 한 2,500만 달러 정도가 바로 그 코어위브 같은 HPC 고객들 위한 데이터 센터 시설 새로 짓고 장비 설치하고 운영 준비하는데 들어간 비용이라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미래 수익을 위한 투자 비용이라는 거군요.
그렇죠. 선제적인 투자 성격이 아주 강한 거죠. 물론 이런 큰 투자는 위험 부담도 따라요. 뭐 건설이 늦어지거나 돈이 생각보다 더 들 수도 있고 다 지었는데 갑자기 고객 수요가 확 줄면 그땐 큰일 나는 거고요.
그렇겠네요.
하지만 지금 AI 시장 수요가 워낙 폭발적이니까 이런 과감한 투자가 성장을 위해선 좀 불가피한 측면도 있는 거죠. 뭐랄까 수요를 맞추기 위한 성장통 정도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성장통이라 일리 있는 설명이네요. 근데 더 놀라운 건 이렇게 비용이 크게 늘었는데도 수익성 지표는 예상보다 훨씬 좋았다는 거예요. 조정주당 순손실이 3센트가 나왔는데 분석가들은 13센트 손실 볼 거라고 예상했었거든요.
네, 그게 또 반전이죠.
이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 비용 관리를 잘하고 있다는 건가요?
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규모 시설 투자 비용 빼고 실제 운영하는 측면에서는 예상보다 잘했다, 선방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어요. 이를 들면 기존 데이터 센터 운영 비용을 좀 줄였거나 아니면 새로 맺은 계약 조건이 수익성이 좋았거나 할 수 있겠죠?
아, 그럴 수 있겠네요.
특히 HPC hosting은 일반 데이터 센터보다 더 비싼 값을 받을 수 있는 고부가가치 서비스잖아요. 그래서 매출이 늘어난 효과가 비용 증가 부분을 어느 정도 상쇄했을 수도 있고요.
네네.
그리고 여기서 그 colocation이라는 개념도 좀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어플라이드 디지털이 그냥 공간만 빌려주는 게 아니라 전력, 냉각, 네트워크, 보안 이런 거 다 갖춰놓고 여러 고객이 같이 서버 두고 운영하게 하는 colocation 서비스를 하잖아요. 이런 전문적인 서비스 역량이 수익성 개선에 좀 도움이 됐을 수도 있습니다.
아하, colocation 서비스의 강점. 투자 비용은 늘었지만 예상보다 손실폭을 줄였다는 건 어쨌든 긍정적인 신호로 보이네요. 게다가 앞으로 또 큰 계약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고요.
네, 그 로스 캐피탈 같은 투자 분석회사에서는 어플라이드 디지털이 연말까지 또 다른 대규모 HPC colocation 계약을 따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더라고요. 네. 코어위브 말고도 AI 인프라 필요한 기업들이 많다는 뜻이고 또 그 시장에서 어플라이드 디지털이 계속 경쟁력을 보여줄 거다 이런 기대감이 반영된 전망이죠.
물론 경쟁은 있겠죠.
이 시장에 다른 회사들도 막 뛰어들고 있을 텐데요.
아, 당연하죠. 경쟁이 왜 없겠어요. 그 디지털 리얼티나 에퀴닉스 같은 기존의 큰 데이터 센터 리츠 회사들도 AI 수요 잡으려고 HPC 역량 키우고 있고요. 또 다른 특화된 회사들도 막 생겨나고 있습니다. 경쟁은 분명히 더 치열해질 겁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앞으로 어플라이드 디지털이 계속 기술적으로 앞서 나가고 또 운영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하느냐, 이게 중요해지겠죠. 고객 뺏기지 않으려는 경쟁, 가격 낮추라는 압박도 더 커질 수 있고요.
그렇군요. 경쟁 환경도 중요한 변수네요. 자, 그럼 지금까지 이야기한 걸 좀 종합해 보면 이 어플라이드 디지털 사례가 AI 혁명이 산업 지형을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를 정말 명확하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특히 그 컴퓨팅 파워라는 핵심 자원 수요가 특정 기업의 운명을 어떻게 바꾸는지, 그야말로 AI 골드러시 시대의 한 단면을 보는 듯합니다.
맞습니다. 흔히 골드러시 때 금 직접 캔 사람보다 곡괭이랑 삽 판 사람이 돈 더 벌었다, 이런 비유 많이 하잖아요.
네, 그렇죠.
어플라이드 디지털은 AI라는 새로운 금맥을 캐기 위한 필수 도구, 그러니까 고성능 컴퓨팅 인프라라는 곡괭이와 삽을 제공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이게 시사하는 바는 우리가 AI 기술 발전 볼 때 그 화려한 서비스 뒤에 있는 이런 기반 인프라 기업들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것도 같이 좀 주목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아, 곡괭이와 삽 비유 정말 딱 들어맞네요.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좀 더 생각해 볼 질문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이런 폭발적인 성장이 과연 계속될 수 있을까? 기술 변화 속도가 워낙 빠른데 15년이라는 장기 계약이 오히려 나중에는 발목을 잡는 위험은 없을까? 이런 거요.
어우, 정말 중요한 질문입니다. 지속 가능성. 이거 여러 각도에서 봐야 하는데요. 첫째는 말씀하신 대로 기술 변화에 대한 적응력이에요. 지금이야 GPU 기반 HPC가 대세지만 나중에는 또 다른 형태의 AI 가속기나 컴퓨팅 구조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
네, 충분히 가능하죠.
어플라이드 디지털이 이런 변화에 얼마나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구조를 갖추느냐, 이게 중요하겠죠. 장기 계약이 안정적인 수입원이긴 하지만 동시에 기술 변화에 빠르게 대응하는 데는 좀 제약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양면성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안정성과 유연성 사이의 균형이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둘째는 에너지 문제입니다. 이게 정말 신박해질 수 있어요. 150메가와트급 데이터 센터 하나만 해도 전기를 어마어마하게 먹거든요. 근데 AI 모델은 점점 더 복잡해지고 커지잖아요. 그럼 전력 소비는 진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와, 상상만 해도 엄청나네요.
이게 단순히 운영비 많이 드는 문제뿐만 아니라 전력망 자체에 부담을 주고 또 탄소 배출 같은 환경 문제랑 바로 연결돼요. 그래서 데이터 센터 회사들이 친환경 에너지 사용 늘리고 에너지 효율 높이려는 노력이 정말 필수적입니다.
노스다코타 같은 특정 지역에 이렇게 큰 데이터 센터가 막 몰리는 게 지역 경제에는 좋을 수 있지만 에너지나 환경 측면에서는 또 다른 숙제를 안겨주는 거죠.
에너지 소비랑 환경 문제, 이건 정말 AI 시대에 피할 수 없는 큰 화두가 되겠네요. 단순한 기업 성장 문제를 넘어서는 사회 전체의 고민이 필요한 부분이군요. 아까 경쟁 심화 가능성도 말씀하셨고요.
네, 그것도 있고요. 또 지정학적 위험도 고려해야 합니다. 데이터 센터는 이제 그냥 건물이 아니라 국가적으로도 중요한 인프라 시설이잖아요.
그렇죠.
데이터 주권 문제라든지 글로벌 공급망 이슈, 특정 지역의 규제가 갑자기 바뀐다든지 하는 게 사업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특히 AI 기술 경쟁이 국가 간의 어떤 패권 다툼 양상으로도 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시적인 환경 변화에도 민감하게 봐야 할 겁니다.
오늘 어플라이드 디지털 이야기를 통해서 AI 인프라 시장이 얼마나 역동적인지, 또 그 이면에 어떤 질문들이 숨어 있는지를 같이 살펴봤습니다. 예상을 뛰어넘는 실적, 110억 달러짜리 장기 계약, 미래를 위한 과감한 투자. 근데 그 뒤에는 기술 변화 속도, 경쟁 심화, 에너지 문제, 지정학적 위험 같은 생각할 거리들이 참 많다는 걸 확인했네요.
네, 정말 다각도로 봐야 하는 주제죠.
AI가 점점 더 강력해지고 우리 사회 깊숙이 들어오면서 이걸 뒤에서 받쳐주는 이런 보이지 않는 인프라의 중요성은 앞으로 더 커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다면 AI 성능 높이려는 경쟁이 계속될수록 이런 데이터 센터들이 필요로 하는 그 막대한 에너지와 자원은 과연 어떻게 조달될 것이며, 이게 또 어떤 예상치 못한 기술적, 환경적 혹은 사회적 변화를 가져오게 될까요? 이 질문을 한번 같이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죠.
네, 흥미로운 질문을 남겨주셨네요. 감사합니다.